한 번도 안 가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가는 사람은 없다 하는 곳이 하와이입니다. 그만큼 하와이가 좋다는 것이죠. 저는 하와이는 못 가봤고 하와이를 다녀오신 우리 교인이 선물을 하나 갖다 주는 선물은 조그만 액자 하나를 <laughs> 가지고 있습니다. 하와이는 한번 꼭 가보면 좋은 곳이고 또 혹 못 가봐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한 번만 오고 말 곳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 보시면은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를 주신 것이죠. 천국 열쇠는 닫혀져 있는 천국의 문을 여는 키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고백하고 회개하는 자에게 이 천국의 열쇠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천국의 열쇠가 무엇일까요? 새 성전을 다 짓고 나면은 그때에 또 교회의 문을 여는 상징하는 황금 열쇠를 이제 담임 목회자에게 전달하는 그런 의식의 순서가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천국의 열쇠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를 유일한 구원자로 믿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또 때로 불순종했을 때에 자복하고 회개하는 자에게 천국의 열쇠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보이스피싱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보이스피싱에 주의해야 되겠는데 혹 보이스피싱으로 사기를 당했다 하더라도 그것 때문에 절망할 것까지는 없습니다. 잠시 잠깐 어느 정도의 재산을 잃어버렸지만은 다시 일어서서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천국에 들어가는 영생의 길에 속아버리면은 우리는 영원을 빼앗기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영원한 나라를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구원은 안전하십니까? 여러분의 영혼은 안녕하십니까? 점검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 너희는 나그네요 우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했습니다. 이 말씀에서 우거한다, 이 말은 남의 집이나 타향에 몸을 붙여서 사는 것, 이걸 우거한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의 인생은 대단한 것 같지만 혹자의 말처럼 인생도 별것 아닙니다. 우리 인생을 성경은 나그네와 행인 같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연극 무대에 주연과 조연들이 등장을 하고 또 다른 배역들이 등장하는데 그걸 좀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연극 물론 영화에도 지나가는 행인 일, 이, 삼, 사, 오, 육 이런 행인들이 등장을 합니다. 나그네죠. 지나가는 사람이죠. 어쩌면 우리는 이 땅에 유구한 역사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이 나고 죽는 가운데 어느 한 시기에 잠시 지나가는 행인 일, 이, 삼, 사, 오, 육과 같은 그런 나그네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이 땅에 어떻게 하든지 간에 땅을 차지하려고 애를 쓰고 또 땅을 차지하면 그 위에 집을 지으려고 수고를 하는 것이죠. 또 땅을 사고 집을 지으면은 주민센터에 가서 그걸 빨리 등재해서 이 땅, 이 집은 내 거다 하고 기록을 남기려고 애를 쓰죠. 그러나 여러분, 거기에 기록을 하려고 해보면은 그 앞에 그 땅, 그 집의 주인들이 앞에도 많이 있었어요. 지금 내가 그 땅을 차지하고 그 집에 사는 것뿐이지 그 앞에 그 땅을 소유했던 소유주가 많이 기록돼 있고 전산에 기록되지 않은 사람 중에서도 이백 년 전, 삼백 년 전, 오백 년 전에, 천 년 전의 주인이 얼마나 더 많이 있겠습니까? 그 말은 결국 그 땅은 지금 내가 빌려서 살고 소유하는 것뿐이지, 지금 소유권을 가지고 있을 뿐이지 이 땅이 영원한 나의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면 그 땅의 주인은 누구일까요? 그 땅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는 그 땅을 가지고 집도 짓고 살고 그 집에서 나와서 길을 걸어가는데 길을 걸어가다가 때로는 싱크홀이 생겨서 거기에 사람들이 빠져서 다치기도 하고 죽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거기에 빠졌는데 그 밑에가 또 큰 하수에 물이 흘러내려가서 물에 휩쓸려 가버려서 빠진 사람을 찾지 못하는 그런 미제의 사건들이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은 내가 땅을 디딜 때에 조심조심 디뎌야 되겠다. 그리고 뭐 탐지기를 가지고 매일 다니면서 우리가 땅을 딛고 살 수도 없는 것이지. 지금까지 내가 밟고 다니던 땅들이 한 번도 싱크홀이 생기지 않은 것, 그것도 감사할 일 중에 하나이지. 또한 그 땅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께 우리는 더욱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있다고 하는 것, 생명을 부지한다고 하는 것, 간밤에 잠을 자고 오늘 아침에 일찍이 이 세상에서 제일 무거운 눈꺼풀을 밀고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고 하는 것, 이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이죠. 여러분, 천하장사도 졸려보세요. 눈꺼풀이 올라가는지. 올리려고 애를 쓰는데 눈꺼풀이 자주 내려오지 않습니다. 세상 없이 무거운 게 눈꺼풀입니다. 그런데 오늘도 하루를 살게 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내 머리 안에 있는 그 혈관의 길이는 지구를 돌린다는, 몇 바퀴 돌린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정말 그런 혈관을 내가 매일 청소하면서 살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른손을 주시고 또 왼손을 주셔서 이 손으로 못하는 일이 없죠. 한 손만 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은 한계가 있지만은 두 손이 되면 두 배가 아니라 이건 스무 배, 이백 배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우주항공을 만들어서 쏘아 올리기도 하고 못하는 게 없는 것이죠. 아픈 자의 등을 어루만져 줄 때에 위로를 느낄 수 있고 또 나음을 얻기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오른손도 있고 또 왼손도 있는데 제삼의 손이 우리에게 꼭 필요합니다. 제삼의 손이 무엇일까요? 겸손이라고 하는 손입니다. 우리에게 이 겸손이 필요합니다.
우리 가운데 누구든지 나는 내 땅만 밟고 살 거야, 그런 사람은 집콕해야 되죠. 집 밖에 나올 수가 없죠. 내 땅이 많아봐야 얼마나 되겠습니까? 우리는 다 남의 땅 또 공공부지를 밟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겸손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들이 여러분에게 제삼의 손 겸손을 발견하고 존경해 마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에는 한 소작인이 등장합니다. 남의 땅을 일구어서 그 땅에서 나는 소산물 중에 주인으로부터 일부를 받아가지고 먹고 사는 사람입니다. 그날도 먹여 살려야 할 식구들 생각에 열심히 삽질도 하고 괭이질도 하고 땅을 일구기 시작했습니다. 딱딱하게 굳은 땅이 있어가지고 괭이질을 몇 차례 하는데 몇 번째 괭이가 땅에 부딪히는 순간 금속성 소리가 챙 하고 들렸습니다. 이건 돌에 맞아도 이런 소리는 안 나는데 이게 뭔가 하고 더 열심히 파봤더니 그 안에 금속 뚜껑에 상자가 그 밭 안에 들어있었습니다. 그 안에는 뚜껑을 열어보니까 각종 귀한 보화들이 가득 들어있었습니다. 그는 놀라움과 함께 누가 보는 사람 없는가 주위를 살피고 오늘 본문에 보면은 얼른 그 상자를 그 밭에 다시 묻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집으로 돌아가서 자기 집안에 있는 모든 물건을 내다 팔기 시작했습니다. 가구도 내다 팔고 우양간에 있던 소도 내다 팔고 그리고 옷도 내다 팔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최대한 모을 수 있는 데까지 다 모았더니 그 당시 시세의 밭값 정도를 모았습니다. 그리고는 땅 주인을 찾아갔습니다. 주인님, 제가 이 밭을 좀 사서 이제는 제 농사를 지어보려고 합니다. 제게 이 밭을 파시지요. 그렇지 않아도 그 소작인이 뭐 가구도 팔고 소도 내다 팔았다는 소문을 이 밭의 주인이 들어서 알고 있었습니다. 아니, 자네 이 밭만 사면 뭐하나? 이 밭을 일구려면은 소도 있어야 되지. 자네 힘만 가지고 어떻게 이 밭을 다 어, 갈고 없겠냐. 근데 소도 없지. 뭐 듣자 하니 옷도 내다 팔았다면서. 아니, 철철이 어떻게 살려고 옷을 다 내다 파느냐. 그렇게 염려하고 핀잔을 주었고, 그 주인만이 아니라 그 동네에 그 소문을 듣고 알던 모든 사람들이 저 양반 저 정신이 나갔나 봐. 아니, 가구를 다 내다 팔면 어떻게 살림을 하려고 하는 거고, 소는 왜 또 내다 팔어? 아니, 옷까지 내다 팔았다며 미쳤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소작인은 낙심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누가 손가락질을 하건 또 미쳤다는 소리를 하더라도 전혀 개의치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다가 보면은 사람들이 손가락질을 할 때가 있죠. 아니, 뭐 믿을 게 없어가지고 뭐 눈에 보이지도 않는 뭐 하나님인가 하는 신을 섬긴다고 차라리 내 주먹을 믿, 믿어라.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죠. 아유, 저 좀 예수에 미쳤나 봐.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죠. 그래도 여러분도 소작인처럼 예수를 포기하지 않고 지금까지 믿고 계신 것입니다. 대단한 것입니다. 이제 그 밭을 샀습니다. 그러면 그 밭은 누구의 것이죠? 전에 소작인이었던 사람이 이제는 그 밭의 주인이 된 것입니다. 그 밭 안에 뭐가 있다고요? 금은 보화 상자가 들어 있습니다. 그 밭을 우리는 그 밭이 무엇을 가리킬까요? 그 밭이 천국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밭 속에 있는 보화는 무엇일까요? 다이아몬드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숨겨진 보물인 것입니다. 다만 그것을 아는 사람이 있고 모르는 사람이 있을 뿐입니다. 이 보물 이야기를 누가 해 주셨는가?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이 이 이야기를 친히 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직접 해 주신 것이고 붉은 글자로 기록된 성경도 있습니다. 성경을 처음 대하게 되시는 분들 중에는 혹 이 말씀이 이해가 안 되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이 말씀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학교에 다닐 때에 가끔 소풍을 가죠. 예전에 서울에서 소풍 간다 그러면은 자주 오던 곳 중에 하나가 어디예요? 가까이 <laughs> 서오릉, 서오릉을 하여튼 소풍을 자주 오는 그 일번지 중에 하나였습니다. 교회에서도 예전에 야외 예배를 자주 갔죠. 소풍을 가건 야외 예배를 가건 그 중간 시간에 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점심때 무렵 해가지고 보물찾기 하는 순서가 꼭 있었습니다.
여러분, 보물찾기 그 기록되어 있는 쪽지를 찾아본 기억이 있으시죠? 또 찾아냈던 분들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저는 이 보물찾기 그 종이를 찾는 재주가 없어가지고 별로 찾았던 그 아름다운 기억이 <laughs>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 그때 보물찾기 할 때 찾지 못했다고 낙심하고 울상해야 할까요? 그때 찾았던 사람도 지금 그때 그 받았던 보물이 지금 남아있는 사람도 없고 뭐 별, 별것이 아닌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숨겨두신 영원한 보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찾지 못하게 되면은 복구 불가, 상상할 수 없는 손해가 돌아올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영원한 보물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는 내게 있는 모든 것을 다 주고라도 우리가 소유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 보물 중에 보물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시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보물찾기 하실 때에 숨겨놓을 때 일반적으로 보물찾기 하는 사람은 제법 좀 까다로운데 쉽게 찾지 못할 때다가 그 보물 쪽지를 집어넣어 놓죠. 나무와 나무 사이에 거기 가운데 틈이 난 데가 있으면 끼워 놓는다든지, 아니면은 저 무거운 돌 밑에다가 넣어 놓는다든지, 아니면은 풀숲 사이에다가 집어넣어 놔서 쉽게 눈에 띄지 않게 하는 것이 보물찾기 할 때 숨기는 사람의 능력이고 또 마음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 보물쪽지를 숨, 찾아내기 어려운 데다가 숨기는 게 아니라 찾기 쉬운 데다가 숨긴다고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물을, 쪽지를 어디다가 숨기셨을까요? 베들레헴 말구유 그 안에다가 그냥 다 보이게 넣어, 넣어 놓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의 가족들이 살던 집은 팔레스타인의 무덤들이 땅을 파고 무덤을 만드는 게 아니라 산 중턱을 이렇게 옆으로 직선으로 들어가면서 파가지고 무덤을 만들죠. 거기에 한 사람 들어가는 무덤을 만드는 게 아니라 굴을 굵게 또 높고 넓게 뚫어가지고 그 안에 들어가면 왼쪽 방, 가운데 오른쪽 방, 적어도 두세 개 정도의 방이 또 따로 그 안에 있습니다. 거기에 그 조상들의 유고를 거기에다가 다 안치하는 것입니다.
또 그 다음 사람이 죽으면 거기로 유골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열조에게로 돌아갔다 하는 것입니다. 조상들의 유골이 있는 곳으로 이제 안치가 된 것을 열조에게로 돌아갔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 보물, 보물을 무덤만 그렇게 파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사는 집도 그 당시에는 그런 토굴같이 땅을 앞으로 파고 들어가서 그 안에 살았고 아마도 예수님과 그 가족도 그렇게 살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보물쪽지를 그 토굴 안에 넣어 놓으셨고 마지막에는 그것도 못 찾을까 봐 나무 맨 꼭대기 누구나 볼 수 있는 나무에다가 그 보물 쪽지를 달아놓으신 것입니다. 나무에 달린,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토굴 속에 사셨던 예수 그리스도, 말구유에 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보물이었던 것입니다. 보물 중에 보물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기껏해야 실패한 해방자, 그런 정도로 여겼습니다. 보물은 빛이 반짝반짝거리는 다이아몬드나 아니면은 박물관에 보관해 놓는 어떤 국보급 유물, 아니면은 숫자가 좀 길게 늘어진 그런 통장에 적힌 그 아라비아 숫자를 우리는 보물로 여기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죽고 난 이후에는 수의에는 주머니가 없다고 하는 이탈리아 속담처럼 우리가 죽을 때는 모아놓은 그 모든 것을 하나도 가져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가지고 가고 싶은 분이 있다고 하면은 제가 팁을 하나 드리죠. 여러분, 돌아가실 때 수의를 입지 마시고 여러분이 생전에 좋아하던 양복이나 양장을 한번 입으시면은 수의하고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주머니가 있다는 거죠. 꼭 가지고 가고 싶으면 거기다 넣으면 되는데, 물론 천국까지 익스프레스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수의는 내가 죽고 난 다음에 입어도 무슨 새 옷을 입었는지도 모르고, 왜요? 죽었으니까. 그리고 우리가 새 옷을 입으면 처음에는 좀 내 몸과 익숙해지지 않아서 불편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평소에 입던 좋아하던 옷을 입고 그렇게 해서 관에 들어가면은 수의를 살 돈이 들어갈 이유가 없는 것이죠. 여기 지금 장의사를 하시는 분이 안 계시니까 그런데 지난주에 등록하신 분, 오셨던 분 중에 한 분은 장의사를 하시더라고요. 한 삼 주는 못 나오신다 그래서. <laughs> 예. 여러분, 그렇게 해서 입고 가면은 편안하고 그리고 특별히 더 많은 장례 경비를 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튼 사람이 죽고 나면은 그동안 그가 쌓아놓았던 모든 학식과 또 기술과 능력, 라이센스 다 사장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시대의 석학이라고 불리던 이어룡 교수가 죽었을 때에 그분이 죽는 것과 동시에 그분의 모든 학식, 그분의 언변, 팔팔 올림픽의 그 굴렁쇠를 굴리는 소년을 연출하는 그 아이디어, 지금도 세계인의 기억에 각인되어 있는 이런 모든 것들이 한꺼번에 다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가 얼마나 고생하고 쌓아왔다 할지라도 나만 알 수 없는 것. 그 말은 결국 다 사라지는 것은 영원한 보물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를 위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가 소유해야 할 진짜 보물입니다. 돈으로도 못 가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은 천국 열쇠, 예수 보물이 있어야 합니다. 그동안 내가 보물이라고 생각했던 것들, 그것 가지고는 천국 문 앞에 얼씬거릴 수도 없습니다. 복음송 가운데 이런 가사의 찬양이 있습니다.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예수 언제나, 오 예수 나의 손 잡아주시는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가장 귀한 이름은 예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일부 예배에도 지난주에 오셨던 분 중에 오시고 이 부에도 오시고 삼 부에도 몇몇 분 보이시는데, 지난주 일부 예배에 오셨던 분은 사십 대까지 예수를 잘 믿다가 한 이십 년 동안 신앙생활을 멈추었다가 지난주일에 처음으로 교회를 다시 오신 것입니다. 다른 금융계통에서 오랜 동안 일하다가 퇴직하고 이제 또 새로운 일을 이제 시작하고 있죠.
그분이 어떻게 우리, 우리 교회를 인도자도 없는데 스스로 오신 거예요. 어떻게 오셨습니까? 했더니 교회 가까이에 이사를 왔는데 은진교회에서 예배드리고 뭐 교회에서 나오는 사람들의 얼굴을 보니까 다 빛이 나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빛이 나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얼굴이 전도지가 돼야 되지 그냥 오만 세상 근심 걱정을 혼자 다 짊어지고 가는 사람처럼 해가지고 다니면은 우리 보고 교회 나올 생각을 일절 못하는 것이지. 여러분, 세상에는 뭐 보물이라고 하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제가 아는 범위에서 세상에서 가장 비싼 다이아몬드는 씨티에프 핑크스타라고 하는 핑크빛 다이아몬드입니다. 오십구 점 육공 캐럿입니다. 제클린이 오나시스에게 받은 다이아몬드가 사십 캐럿이었습니다. 그런데 오십구 점 육공 캐럿이면은 천칠백이십만 달러가 됩니다. 지금의 원화로 대략 계산을 해보면은 아마 한 천억이 조금 넘을 것입니다. 여기에 있는 다이아 하나가 천억이 넘어요. 이 손가락 위에다가 강남에 있는 아파트 수십 채를 갖다가 올려놓을 수 있는 그런 다이아가 씨티에프 핑크스타라고 하는 다이아몬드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도 영원한 보물은 아닙니다. 왜일까요? 죽을 때 가져갈 수 없기 때문에. 아, 아까 양복 주머니가 있다 그랬잖아요. 아, 넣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익스프레스 되지는 않습니다. 영원한 소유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을 때도 함께 할 수 있고 영원히 소유할 수 있는 진짜 보물, 진짜 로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팔 절과 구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우리는 한 번뿐인 내 생에 내 생명을 다 바쳐서라도 그 밭을, 그 천국을 기필코 사야 되겠고, 천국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나의 가장 귀한 보배로, 가장 귀한 보물로 여겨야 할 것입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보물찾기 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그 보물은 바로 이 성경 안에 있고 이 교회 안에 있고 또 그분은 영으로 지금 우리 안에 내주해 계십니다. 그분을 여러분의 가장 귀한 보물로 여길 때에 그분은 여러분을 세상 없는 하나님의 자녀로 여러분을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에까지 견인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기회는 항상 있는 것이 아닌데 우리에게 예수 믿을 기회, 예수 믿을 마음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아직도 마음의 결심을 하지 못하신 분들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이미 결심을 하신 분들 죽는 날까지, 호흡이 멈추는 날까지 그 결심 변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에 가장 귀한 보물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을 뿐만 아니라 그 주님을 평생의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어 섬길 수 있는 거룩한 마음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